힙 트렌드가 바뀌면서 애플힙 만들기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애플힙이란 둥근 곡선과 볼륨감이 있어 사과에 비유한 말입니다. 탄력 있는 애플힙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근육의 쓰임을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해야 합니다. 엉덩이 근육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. 보행에 필수적인 엉덩이의 주 근육인 대둔근은 고관절 신전 기능과 외회전 역할을 하고 상체를 세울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중둔근과 소둔근은 고관절의 강력한 외전근이며 골반을 안정화하는 핵심 근육입니다. 애플힙 운동 전 주요 근육 이완 및 신장시켜서 최적의 움직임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한 후 애플힙 근력 운동을 시작해주세요. 평상시 엉덩이 힘으로 잘 걷기만 해도 애플힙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몸매 만들기 목적으로만 운동하는 것이 아닌 애플힙 운동은 고관절 주변의 근력을 강화시켜서 잘못된 자세로 발생되는 통증을 예방하고 우리 몸이 바른 자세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